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 알림창에서 간편하게 상세 설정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알림창에서 간단하게 아이콘을 터치해서 on, off, 켜고 끄는 기능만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버튼 아래 제목을 터치해서 상세 설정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 와이파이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와이파이로 무료 인터넷을 사용하실 때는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 위치마다 와이파이가 다 틀리기 때문에 공공기관이나 또 우리 카페 갔을 때 또 음식점 등에서 와이파이가 그 지역에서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로 바꾸실 때는 현재 저는 케이티 기가 파이브지 이렇게 돼 있죠. 이건 교육장에 있는 와이파이예요. 그래서 카페에 가서 다시 무료로 인터넷을 사용하실 때는 이 부분을 터치해 주시면은 이렇게 와이파이 종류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종류가 쭉 나와 있고 현재는 이걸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카페로 갈 때 또 와이파이를 켜놓으면은 그 카페에 맞는 와이파이가 종류가 여기서 떠요. 그럼 그 와이파이를 여기 보시면 요 자물쇠 모양이 있죠. 그래서 비밀번호를 눌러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비밀번호를 같이 어, 지금은 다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다 돼 있고요. 돼 있는 거고 설정을 하실 때는 비밀번호 넣는 란이 나와요. 그럼 거기다 비밀번호를 넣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와이파이는 이렇게 설정을 해서 무료로 인터넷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네, 알림창에 보시면 모바일 데이터라고 했어요. 그래서 무제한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우리 와이파이를 잡지 않고 설정을 안 하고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우리 모, 모바일 데이터로 이렇게 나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요금을 무한정으로 안 했기 때문에 요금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동영상 파일이나 카톡으로 온 여러 파일들을 보실 때. 그래서 여기 모바일 데이터 요 글씨를 눌러주시면 모바일 데이터 접속을 차단합니다 해서 여기 상세 정보, 상세 정보를 터치해 주시면 현재 이제 삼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데이터 양이 사백 메가바이트를 사고, 쓰고 있어요. 쓰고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칠 점 이 기가바이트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육 기가바이트가 되면은 데이터 사용 경고를, 어, 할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모바일 데이터를 여기서 잘 사용량을 잘 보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어, 요금을 내서 많은 요금을 내게 되니까 그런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와이파이를, 집에 가서는 집에 있는 와이파이, 교육장에는 교육장의 와이파이로 한 번만 우리가 비밀번호랑 설정을 해 놓으면, 어, 자동으로 얘가 그 지역마다 카페 갈 때는 카페에 맞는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루-, 설정이 되기 때문에, 어, 무료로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바일 데이터의, 어, 사용을 지금 사용량이나 이런 거를 요금제라든지 이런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진동. 진동은 간단하게 소리, 진동, 무음을 설정하는 거라, 어, 특별히, 어, 진동 글씨를 눌렀을 때는 여기에서 선택한 거, 선택하는 것도 그냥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상세 정보가 떠 있긴 하는데 소리 모드, 미디어 음량 조절이라든지 벨소리라든지 이런 거를 컬러링이나 이런 걸 설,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네. 다음에 블루투스는 지난 시간에 설명드릴 때, 어, 블루투스를 글씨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제가 블루투스 서로 기기를 연결했던 기기들이에요. 그래서 가까이에서 사용하는 헤드폰이나 또 데스크탑하고도 기기가 연결할 수가 있고, 또 티비나 이런 기기들을 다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 회전. 네, 자동 회전도 우리 스마트폰 세로를 사용하는데 동영상 보실 때는 가로로 넓게 보실 수 있게 자동으로 회전되는 기능이죠. 그래서 글씨를 터치하시면 그냥 방향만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더 상세하게 설정하는 거는 없습니다. 손전등. 네, 손전등은 내가 어두운 데서나 밝게 보실 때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죠. 네, 반드시 사용 후에는 다시 한번 터치해서 이렇게 해제를 시켜주시고요. 손전등 누르시면은 여기 밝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밝기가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가 있으니까 손전등을 켰을 때 이 단계를 슬라이드 버튼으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밝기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행기 탑승 모드. 네, 모든 전자기기 통신을 차단하는 거죠. 그래서 비행기 탑승 모드 글씨를 터치하시면은 여기서 어, 상세 정보 눌러보겠습니다. 네, 전화 메시지, 모바일 데이터 기능을 해제합니다. 블루투스 기능하고 와이파이도 함께 해제돼요. 그래서 다시 설정창에서 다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바일 핫스팟. 네, 모바일 핫스팟은 어, 내가 무제한 요금제를 사, 사용하지 않아서 데이터가 부족할 때는 무제한 요금제 쓰는 친구하고 같이 핫스팟 공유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씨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와이파이랑 공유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세 정보 눌러 보시면은 여기 와이파이 공유 해주고 사용함도 켜주시고 해서 어, 무, 무료로 친구 데이터를 이용해서 사용하실 때 이렇게 핫스팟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에프씨, 네, 우리 모바일 결제 서비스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글씨를 터치해 보시면은 모바일 결제 데이터 공유 해서 상세 정보 터치하시면 어제 설명드린 것처럼 기본 모드, 카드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모드는 어, 카드 기능하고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카드 모드는 신용카드, 교통카드만 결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성능 모드, 화면의 밝기 해상도 초고 고화질로 변경할 때 사용하죠. 성능 모드 글씨를 터치하시면 어, 최적화로 지금 돼 있는데 내가 게임 모드에서 사용하실 때는 게임, 엔터테인먼트, 고성능을 선택해서 사용하시고요. 상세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적화라는 거는 배터리 사용량과 화면 해상도를 조절해서 휴대전화 사용에 최적화된 설정을 적용합니다. 필요한 모드로 바꿔서 즐겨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게임 모드, 엔터테인먼트, 고성능 모드 설명도 쭉 있고요. 내가 필요한 모드로 성능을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blue light filter, 네, blue light filter, 우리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도록 화면에 블루 라이트를 제한해 주는 거예요. 파란 청색 빛이 나오는 거를 제한해 주죠. 그래서 필터 강도를 여기서 슬라이드로 조정해 주시고 상세 정보 눌러 보시면은 지금 필터 강도가 여기서 이렇게 조절을 해 주셔서 일몰에서 일출까지 사용하시면 이치 기능을 실행해서 여기서 예약 시간하고 일출 일까지, 일몰에서 일출까지 직접 설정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밤에 잘 때 설정해야겠다 그러면 예약 시간을 그래서 직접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보안 폴더 상세 보기를 하겠습니다. 보안 폴더를 설정하실 때 우리 데이터 보호하기, 그래서 저장된 사진, 노트 앱 중요한 거를 다른 사람이 볼 수 없게 설정을 해줘야죠. 그래서 보안 폴더에 웹 복사하여 사용하기 있어요. 그래서 나만 사용할 수 있는 웹이나 복사본을 추가하셔서 보안 폴더에서 계정을 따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눌러주시면은 <clears throat> 보안 폴더 잠금을 해제하는 방법을 잊어버린 경우 삼성 계정에 로그인하여 보안 폴더 잠금 방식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해서 로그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계정을 생성해서 설정하시면 우리 뱅킹이라든지 이런 파일과 폴더를 보관해서 사용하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 위치는 우리 위성 신호로 내 위치를 다 추적할 수가 있죠. 위치를 켜놨을 때. 그래서 위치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래서 위치 인식 방식은 구글에서 높은 정확도로 지피에스, 와이파이, 모바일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위치를 파악합니다. 그래서 상세 정보 누르시면은 구글 위치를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설정해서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Always on Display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홈 버튼과 시계 또는 정보, 우리 대기 화면에서 항상 보이게 설정하는데 디지털 시계로 할 건지 아날로그 시계 할 건지 세계 시간, 캘린더, 이미지, 엣지 시계 등이 있으니까 선택해서 본인이 편한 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세 정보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시계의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디지털 시계 모양, 아날로그 모양, 세계 시계, 또 캘린더를 첫 화면에다 놓으시거나 이미지, 또 엣지 옆에, 옆에 시, 시간이 나올 수 있게 설정하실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 시계로 설정하고 싶다 그러면 세계 시계가 이렇게 첫 화면에 우리가 사용하지 않을 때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놓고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Smart View 그래서 눌러보시면 티비 스피커 또는 크롬캐스트 디바이스에서 내 휴대전화의 화면을 연결해서 보, 보시고 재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Smart View를 켜놓고 연결해서 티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해 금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만 벨소리나 진동, 알람 등 카톡, 알람, 문자, 전화를 소리가 어, 오지 않도록 설정하는 기능이죠. 그래서 방해 금지 글씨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미디어들을 다 무음으로 처리하죠. 그래서 상세 정보 누르시면은 예, 여기 지금 시, 실행하시면은 여기 켜놓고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예약 시간을 설정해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일 시작 시간하고 끝나는 시간을 이렇게 설정해 놓고 어, 우리 미디어 소리를 무음으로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네, 엣지 라이팅에서 엣지 라이팅, 그래서 화면을 방해받지 않도록 알림을 받으면 기존에 표시된 팝업이나 화면을 깨우는 알림 대신 엣지 스크린을 알림으로 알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이 켜져 있을 때 상세 정보 눌러보시면은 엣지 스크린이 테두리에 이렇게 반짝반짝 나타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켜져 있을 때, 또 꺼져 있을 때 적용하실 거면은 여기 선택하시고, 항상 켜져 있거나 꺼져 있을 때 항상 나타날 때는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